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 오늘 이 새벽 가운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강하게 하시는 온전한 은혜가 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하게 하는 인생이 아니라 강하게 하시는 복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은 그 중반 이하의 말씀 가운데 점점 강하여 가고, 제가 지금 여러분을 향해서 축복한 그대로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점점 강하여 가고라는 표현이 사무엘하 말씀 가운데서 동일한 곳에서 비슷한 표현이 나오던데요. 사무엘하 5장 10절 말씀 가운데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제가 5장 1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사무엘하 5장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이 말씀 가운데서는 오늘 본문에서 없는 부분이 첨가되어 있는 걸 보게 돼요. 다윗이 점점 강하여 가고 있는 이유를 이 사무엘하 5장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본다면 분명한 거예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편에 계시기 때문이란 얘기고, 다윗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는 거겠죠. 점점 강하여 가는 인생이 있고 점점 약해지는 인생이 있다는 것이 이제 눈에 띄어요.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기를 소원하십니까? 마음에 아마 답변을 하셨을 텐데요. 다윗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무엘하 3장 2절 말씀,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얼핏 보면 꼭 다윗이 낳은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이 주도적으로 낳은 것 같아 보이는 이 말씀이 원문의 표현을 따라 설명한 주석을 살펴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의도적으로 수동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주체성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낳았다는 다윗의 주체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수동적으로 표현된 원문의 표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낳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다윗의 가문을 강성하게 만들어 가시는 주체가 오직 누가 주체가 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얘기겠죠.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무엘하 3장 오늘 5절 말씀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맺고 있는데요. 헤브론은 다윗이 스스로 나아간 곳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어제 아마 확인하셨죠. 헤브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그곳으로 다윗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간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간 그곳, 바로 그곳에서 다윗의 가문이 강성해지고 있는 모습을, 점점 이렇게 강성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하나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은, 다윗이 지금 아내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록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약간 정략적인 결혼의 모습도 보이지만 우선 그런 측면을 여기서 다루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그곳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시는 그 다윗의 가문의 모습도 어느 정도는 살펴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의 발걸음이 어떠해야 하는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날 세상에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듣잖아요. 이렇게 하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잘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론들을 많이 얘기하는 걸 보게 되는데 수많은 방법들이 있다고 외치는 걸 많이 듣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직 한 가지 방법이 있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다. 창세기 12장 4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성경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첫걸음에 대한 소개를 다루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그의 인생을 걸어갔던 그 인생의 발걸음에 대해서 창세기 24장쯤에 가면 성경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더라고요. 창세기 24장 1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생길을 걸어갔던 그 아브라함, 그 중반절에 성경이 어떻게 평가한다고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시면 가고, 할렐루야, 멈추라면 멈추시는, 그렇게 멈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점점 강하여지고 있을 때 또 이제 다른 한편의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비슷한 표현으로 소개되는 사람이 나와요. 3장 1절 말씀인데요. 아브넬이, 잠깐만요. 제가 잘못 썼네요. 3장 6절 말씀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이런 표현이 나와요. 6절에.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아까 다윗은 점점 강해진다는 표현이 있었잖아요. 다윗도 점점이고 아브넬도 점점, 둘이 비슷해 보여요. 근데 그 본질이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다윗을 강하게 하시는 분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누구죠? 하나님, 그렇죠? 근데 여기서 아브넬의 강해짐은 자기가 스스로 그 권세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쟁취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어떻게 해요? 잡으니라. 그가 지금 쟁취하고 있는 모습을 어느 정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가 잡은 권세라는 것이고, 사울의 왕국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람이 중심이 되어 이루어갔던 그 왕국. 그러나 그 왕국의 처절한 최후가 아직도 저는 생생해요.
계속 이대로 간다면 이 아브넬의 최후도 어느 정도는 예측이 되더라고요. 그가 잡은 권세는 도를 넘어서는 분명한 월권 행위였다는 것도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 먼저는 인간 왕에 대한, 그가 섬기는 인간 왕에 대한 월권이 있어요. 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이스보셋을 이렇게 책망하는 장면이거든요, 왕이. 근데 아브넬은 분명 사울 왕조의 신하입니다. 사무엘하 2장 8절과 9절에 보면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다고 아브넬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그는 왕 위의 왕으로 지금 군림하고 있다는 걸 보게 돼요. 현재의 왕인 왕의 아버지인 사울의 첩을 그가 지금 범하는 짓을 하고 있잖아요. 또 하나님에 대한 월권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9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이 말씀이 좀 편안해 보이세요? 어떻게 읽기 괜찮으신가요? 저는 이 구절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래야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맹세하신 대로 누가 이루는 거죠? 그걸 이룬 그 맹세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자리를 뺏고 있는데 하나님의 자리를 뺏고 있죠. 역할을 뺏고 있는데 감히 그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뺏고 있다는 모습을 분명히 보게 되죠. 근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쉽게 풀리지 않았던 두 가지 그 질문이 저한테는 있었어요. 첫 번째 그 문제는 뭐였냐면, 왜 다윗은 이런 못된 놈 같은, 제가 보기엔 아브넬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지극히 이기적인 정치적 협상을 하고 있어요, 다윗에게 와서. 근데 그걸 받아들여요. 아브넬의 간통을 지적한 자기가 세워놓은 허수아비 왕 이스보셋의 지적에 열이 받아가지고 그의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고 나중에 자기가 그 자리에서 한몫을 단단히 챙기겠다는 심보거든요. 참 전형적인 기회주의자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정말 싫더라고요. 12절 13절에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뭐라고요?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두 번째 질문은 또한 다윗은 첫 번째 아내 미갈을 이렇게 아브넬이 협상하는 그 말을 듣고 좋다 한 다음에 대신에 그 협상에 응하는 조건으로 미갈을 달라고 다시 달라고 요구를 한다는 거예요. 이미 미갈은 다른 남자의 아내로 살고 있는데 그녀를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라면 뺏어서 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무슨 물건도 아니고, 그렇죠?
13절 말씀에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를 요구하는데 그게 뭐예요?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첫 아내에 대한 정말 순수한 사랑이라면 그래도 제가 봐줄만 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것은 다윗 자신의 왕위 계승의 정통성을 위한 수단으로서 그 사울의 딸 미갈을 요구한다는 그 의견에 대체적으로 학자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윗의 이러한 깜짝 놀랄 만한 행동, 제가 왜 깜짝 놀랄 만한 행동이라고 하냐면 사무엘상 30장부터 최소한 사무엘하 2장까지는 정말 많은 기대, 정말 기대를 갖게 하는 모습들을 제가 보았던 다윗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몇몇 학자들과 설교자들은 제가 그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상당히 부정적으로 얘기하는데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숲의 나무들을 샅샅이 들여다보듯이 보면 볼수록 보이는 건 다윗의 허점밖에 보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선을 제가 좀 잠시 한번 바꿔봤어요. 큰 그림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본다는 것이겠죠. 근데 모양이 조금 달라 보이더라고요. 다윗은 그를 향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이라는 그 트랙 안에서, 그 길을 가고 있는 그 트랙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 여전히 그곳에 있다는 측면을 어느 정도 보게 됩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 이것인데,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며 하나님이 다스리는 다윗의 왕조를 세우시는 것이거든요. 근데 분명한 것은 그 왕이 되는 것이 분열 왕국의 왕이 아니라 어떤 왕국이에요? 통합된 온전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서는 거잖아요. 다윗 자신이 쟁취하고 빼앗아서 그 나라를 얻는 것이 아니에요. 쟁취하고 빼앗는 것은 그 이전 왕조인 사울 왕조가 취하는 방법이에요. 다윗의 왕조는 100% 하나님에 의한 하나님의 방법 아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나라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할 일은 분명하죠. 하나님의 방법 아래 어떻게 해요? 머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북이스라엘의 권세의 실세인 아브넬과 지금 언약을 맺었어요. 쉽게 얘기하면 평화 통일을 위한 조약을 맺은 거겠죠. 근데 여러분, 다윗이 북이스라엘을 뺏을 만한 힘이 없어서 아우 다행이다, 평화 조약 맺어야지, 이런 거 같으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제 제가 다루지 않았지만 사무엘하 2장 12절과 마지막 32절에 소개되어 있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전쟁의 마지막 그 전쟁의 점수 결과가 여러분 어떤지 아십니까? 32절에 보면 이렇게 끝나요. 놀라지 마세요. 360대 20이에요. 점수가.
아브넬 편, 북이스라엘 편에서는 360명이 죽어나갔고 다윗의 편에서는 고작 죽은 사람이 몇 명이에요? 20명밖에 안 된다고요. 엄청난 점수 차이입니다. 압도적인 점수 차이예요. 다윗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겠죠. 다윗은 오히려 기다린 거예요. 누구의 때를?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분이 이뤄가시는 방법에 집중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이 아브넬과 평화 조약을 맺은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다윗이 아브넬을 정말 좋은 놈이다 너, 야 너 그래도 괜찮은 놈이야 이렇게 생각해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아브넬의 그 이면에서 일하고 계시는 누구를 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분명히 서 있습니다. 그런 다윗이 아브넬을 향해서는 악인이라는 얘기를 쓰지 않더라고요. 또는 너는 심판받을 놈이다 이런 얘기 쓰지 않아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건 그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다윗이 이런 말을 해요. 우리 39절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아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대단히 중요한 결론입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습니다. 요압은 다윗을 위해서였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그래요. 30절에 오늘 본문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어제 있었던 사무엘하 2장의 전쟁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누가요? 아브넬이 죽였거든요. 요압은 분명 다윗의 군대 장관이에요. 다윗의 편을 따지자면 아브넬이 아니라 누구예요? 요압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를 하나님의 공의하신 심판에 맡기고 있어요. 대단하죠. 그를 향해 또 악행을 한 자, 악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브넬의 죽음을 위해서는 근데 참 반대로 그 아브넬의 죽음을 위해서는 진심으로 애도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읽고 보니까 처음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배후에 다윗이 있었다는 오해 아래 있던 수많은 백성들의 민심을 수습하기 위해서 했던 정치적 쇼라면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것도 절대 아니에요. 정말로 슬퍼한 거예요. 요나단뿐만 아니라 사울을 위해서도 진짜 울 수 있었던 그 다윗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도 어떻게 해요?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다윗의 행동이 납득이 되십니까? 납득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으며 살아가는 자들이 있어요. 오직 자신의 정치적 야망과 자신의 사사로운 복수심에 사로잡혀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자가 있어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요압이에요. 다윗이 자기의 군대 장관인 것과 상관없이, 요압이 자기 편인 것과 상관없이 그의 행동이 참 놀랍죠. 그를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비록 적군이었지만 내 편, 네 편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에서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고 있고, 자기의 편이지만 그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다스리는 방법을 거스리는 자로 서 있는 자를 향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가 가야 할 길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신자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마땅히 보여야 할 행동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 편이야. 내 편이 아니니까 넌 다 적이야. 혹시 이런 판단으로 살아가시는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저희에게 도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아래서 모든 상황들을, 여러분에게 허락되신 그 모든 상황들을 여러분의 중심적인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아래서 볼 수 있는 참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서상수 집사님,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